자, 여기는 전남 신안군 자은도 옆에 에, 추포도라는 작은 섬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해변에 가서 어, 해변에서 좀 의자에 앉아서 멋진 장면을 백세장, 이렇게 저기에 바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런 모습이고요. 뒤에는 이제 바다로 내려가야죠. 아, 내려갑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백사장으로 쭉 내려가는 겁니다. 아, 여기도 뭐 아주 상당히 길어요, 백사장이. 예? 햇볕 쪽으로 바라본 거고, 햇볕 반대쪽 이쪽으로 찍어야 잘 나오겠죠. 저 멀리에는 음, 김양시 가는 것 같습니다. 김양시. 자, 여기 앉아서 이제 의자를 가져왔으니까 한번 당겨 볼까요? 오, 뭐 촬영 솜씨가 완전 아마추어고 교육받은 적도 없어서 뭐 흔들리고 화질 떨어지고 아, 그런 거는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냥 아마추어가 하는 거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해 주시고. <laughs> 뒤로 돌려 있느냐 이렇게. 아, 지금 의자를 놓고 앉은 겁니다. 백사장에. 자, 앉아 가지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아이 그래도 선글라스 쓰면 조금 낫지 않습니까? <laughs> 네? 선글라스 안 쓴 거보다는. 아, 이러고 그냥 있는 거죠 뭐. 그냥. 예. 뭐 힐링이 다른 거 있나요? 이러고 있는 거지. 커피는 아까 먹었으니까 계속 커피 먹을 수는 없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아, 너보다는 파도가 낫겠다. 고운 모래가. 이건 무엇인가? 이게 토신가 뭔가 이게. 네? 이렇게. 그런데 이게, 어? 아, 마른 거겠죠? 밀려와서. 어, 바람 소리 봐라. 아, 언제 와도 바다는 속이 뻥 뚫려요. 좋아.
카메라도 흔들리고 바람 소리도 흔들리면 하네. 저쪽에는 무슨 공사를 하는지 포크레인 소리가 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저 캠핑카를 멀리 두고 있죠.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질 않네. 이렇게 가야 보이나. 아, 트럭 camper지만 그래도 싸구려 트럭 camper지만 아, 이런 데 와서 잘 수 있다는 게 좋잖아요. 코로나 시대에 다른 사람 뭐, 어? 전염도 안 시키고, 내가 뭐 걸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이렇게 딱 놓으면은, 아, 이렇게 바다로 가야지 멋있겠네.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 그림이 되겠지. 아, 이렇게 맞춰놓고, 자, 이제 커피는 여러 잔 먹었으니, 아이고, 이게 푹 꺼지네, 의자가. 이제 생수나 먹는 겁니다. 막걸리를 먹어야 되는데 이제 운전하고 진도로 가야 되니까 이 촬영만 마치면 진도로 갈 겁니다. 파도가 잔잔하니까 파도 소리가 좀 덜 나네요.
어이구, 이제 의자가 푹 빠지네. 음. 자, 이제 털고, 추포도는 이제, 아이고야, 이거 모래가 잔뜩 있어가지고 이거 뭘로 씻어야겠다. 추포도는 이제 추억의 한 페이지로 넘기고 갑니다.